오늘 리뷰할
우리가 아이템은 바로
칠 번가 피자.
탑 탑 탑!
칠 번가 피자가 약간 피자 업계에서 약간 도미노나 미스터 피자 다음으로 또 유명한 입지 있는 브랜드 아닙니까?
그래요?
아, 몰라요?
몰랐어요. 먹어본 적은 있어요.
어쨌든 오늘 칠 번가 피자인데 오늘 투표는 총 이백칠십구 명이 참여해 주셨는데 생각보다 낮은 투표예요.
네.
근데 브랜드 특성이 경남 쪽, 지방 쪽에서 발달을 해서 위로 올라온 것이라 가지고 많은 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오늘 영상 보시고 혹시 주변에 칠 번가 피자 있다 하시면 이거 보고 시켜 드시면 되거든요.
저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까 채널 고정!
Stay tuned.
뽀뽀뽀 뽀뽀뽀 보너스 보러 가자.
뽀뽀뽀 뽀뽀뽀 보너스 보러 가자. 와우!
보너스는 저희가 제이케이가 좋아할 걸로, 저희가 제일 선호하는 거 아닙니까?
와우! 페페로니가 약간 이렇게 조금 타잖아요. 그 바삭함과 그 짭짜름함이 더 쫄깃쫄깃하게 제 치아 사이를 건드려주면서 그 치아에 있는 그 신경들조차도 가져가고.
아, 아, 그럼 양치를 하세요.
전 페페로니 피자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심플하고, 저는 그 이 이태리의 그 햄, 스페인의 뭐 하몽 같은 이런 유럽식 그런 햄, 짭짜름한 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치즈랑 페페로니가 저는 진짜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긴 말이 필요합니까? 먹어보죠. 음.
이 심플함, 너 집에서 맥주 그 빨대 꽂고 <laughs> 거꾸로 이렇게 마시잖아. 그럴 때 이게 가장 적합해.
왜 맥주를 거꾸로 마셔? 무슨 거꾸로 좋아했구나.
현미.
곡물을 넣은 피자 도우를 만드는 게 이 집의 그거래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피자보다도 훨씬 더 마치 오구살 피자를 연상시키는 것처럼 도우가 굉장히 쫄깃쫄깃하거든요.
음. 맞아. 어, 되게 맛있네. 나도 맛있어.
네, 네. 곡물도 씹으면 씹을수록 그 고소한 맛과 그 달달한 맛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약간 조금 달콤해서 본토의 페페로니 맛이라고 하긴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위에는 짭짤함하고 밑에는 약간 탈탈한 게 고소함까지 덧불어줘서, 한국말 좀 어색하죠? <laughs> 고소함까지, 고소함까지 첨부돼서.
일단 여기는 햄이 되게 많이 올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비주얼적으로 되게 만족을 했어.
네.
먹었을 때도 햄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햄의 식감이 잘 살아있고 빵이 지금 그렇게 두껍지 않고 빵이 되게 맛있는 빵이에요.
음. 맞아, 맞아.
여기 좀 이런 방식으로 만드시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가격만 맞으면 딱 적당할 것 같은데 가격이 중요하죠?
맞아. 응. 레귤러 사이즈로 했을 때는 이거는 만 팔천 원 정도.
오, 생각보다 많이 잡았다.
만 칠천 원.
피자 전문가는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을 얘기했습니다.
레귤러로 만 팔천구백 원.
오, 정확하네요.
음. 네.
와우.
그래도 조금 아쉽네요.
뭐 지금 남자야 이거 말고 들어있다면 뭐 <laughs>
네. <laughs> 왜냐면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 소비자 여러분들, 만 팔천구백 원은 엄연히 만 구천 원입니다. 현혹되지 마세요. 오!
<laughs> 뭐 솔직히 그냥 피자 가격으로서 저는 부담스럽게 하는 건 너무 개인적인 거고, 지금 피자 시장 가격을 봤을 때 적당한 것 같아가지고 저도 호!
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탑삼 삼 위부터 가볼까요?
야, 야, 이거 복권도 있다, 야.
어, 맞아. 여기 복권을 긁으면은 사이드 메뉴나 피자를 한 판 줄 때도 있는데,
그럼 이건 맨 마지막에 몰빵 할까요?
어, 몰빵 해봅시다. 자, 근데 일단 지금 삼 위 피자는 체다 골드 포테이토고, 포테이토가 또 뽑혔습니다.
하이! 네! 낚아채다!
포테이토. 네. 근데 우리가 모든 피자를 할 때마다 포테이토가 항상 있어요.
네. 그쵸.
이 정도면 우리도 포테이토 받아들여야 됩니다.
어, 죄송한데 당신이 안 받아들이고 저는 항상 그래도 받아 겸허히 받아들였는데.
어, 미안.
네.
바탄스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일단은 외관만 봤을 때는 화려하고 가운데만 이제 바베큐 소스 같은 게 이제 뿌려져 있거든요.
그러네. 어, 긴 말이 필요합니까?
오, 이거 보세요.
드셔보시죠.
긴 말은 필요 없고 떡볶이가 없기 때문에. 음. 와우. 브라보! 생각보다 맛있는데? 이거 있죠? 이게 체다 치즈하고 감자 무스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뒤에는 고구마 쪽인 것 같고 약간 짭짤한 거 같이 섞여 있고.
이게 지금 체다 치즈 같죠? 음. 그리고 바베큐 소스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네, 달짝, 네, 달짝지근하네.
음.
진짜 생각보다 깔끔하네요.
아, 그래? 나는 너가 싫어할 줄 알았어.
음,
근데 갈수록 피자 맛에 좀 관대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옛날에는 이런 거 진짜 싫어했는데 사람이 변하나?
아니 그건 아닌데 깝치지 말래?
<laughs> 아무래도 무스나 지금 소스도 그렇고 해서 되게 부드럽거든요, 먹었을 때.
맞아 맞아. 이거 충분히 도미노나 피자헛에서도 약간 경험해볼 법한 그런 피자예요. 맛이 굉장히 풍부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름을 딱 봤을 때 체다 골드 포테이토라 해가지고 기존에 먹었던 포테이토 피자처럼 포테이토의 맛이 되게 강조가 되는, 거기에 집중을 하는 건 줄 알았는데 포테이토가 플러스 토핑 정도로 느껴지거든요.
음. 음.
맛이 있고 없을까의 문제가 아니라.
음.
얼마면 호 드릴래요?
레귤러 사이즈니까 페페로니가 아까 만 팔천구백 원이니까 저 삼천 원 정도 더 내겠습니다.
저는 이만 칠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예상합니다. 할인 안 하고 원가 이만 칠천, 팔천 원.
와, 나는 그러면 진짜 불호다.
이만 이천구백 원.
어?
아!
네, 저희가 엣지 추가해서 총 가격 이만 오천구백 원.
야, 원가는 이만 이천 원.
야!
생각보다 싸네?
맞죠?
어, 잘한다. 피자랄이네. 미안합니다. 어, 저 호하겠습니다.
어, 저도 호요.
본격적으로 이 위 가보겠습니다.
아.
뾰롱! 다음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곳의 이름을 본떠서 만든 피자예요. 물론 얘네가 경남에서 출발했지만 홍대.
하남?
바른 말.
이런 거 되게 좋아요. 리얼한 약간 피클.
어.
이 매장이 주 이 회 피클을 수제로 만든대요.
와, 이런 거는 전 상당히 높게 평가합니다.
아, 매장. 그러네.
네.
피클은 직접 만든 것 같다. 두 조각씩 다른 것 같아.
어.
여기는 아까 먹은 거랑 좀 비슷한 비주얼이고, 여기는 불고기랑 피망, 그리고 여기가 좀 포인트거든요.
음.
약간 부산 어묵을 올려주셨고 밑에 이제 좀 슬라이스에 많이 그렇게 생겼다고요.
오, 이건 부산 어묵이에요? 아, 예, 예.
이건 아까 먹었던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거 없이 그럼 딴 거 가볼까?
네. 그럼 제이키가 이걸 먹어보고 저는 이걸 먹어. 칠리 소고기?
칠리 불갈비.
칠리 불갈비라고 해서 맵거나 그럴 줄 알았거든요. 매운맛은 거의 안 나고 매콤한 정도야.
음.
그렇게 막 특별하진 않은데 무난한 맛이다.
음, 전반적으로 짠데 단호박이 워낙 조금 달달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단짠의 조합이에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저는 피자라면은 조금 더 달콤한 거보다도 짭짤한 걸 선호하기 때문에 단호박이 없었으면 저한테는 진짜 금상첨화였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본질을 잃었다.
음, 아, 본질은 <laughs> 뭔지
피자의 본질. 얘가 이제 핫치킨.
콘도 있는 것 같고.
음. 음. 어! 약간 탄두리 치킨 맛 난다. 핫치킨이.
아, 뭐, 뭐, 한입 먹어볼게요.
아니 먹어봐. 그냥 탄두리 치킨 맛인데?
오, 오, 신기하다.
그렇게 달진 않고, 어, 이거 괜찮네요.
음, 이국적인 피자 좀 선호하시는 분들은 딱 이건데?
투표 이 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닥쳐, 존나 맛있으니까.
어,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 맛을 맛볼 수 있기도 하고 그냥 아 묻다 존맛. 아 묻다는 뭐야? 아 묻고 따지지 말고.
아무것도 따지지도 말고.
아, 갑자기 뭐냐? 알겠습니다. 피자 뷔페 안 가도 됨. 배달시키면 내 집이 피자 뷔페. 깡. 아, 어. 도대체 어느 포인트에서? <laughs>
홍대피자 레귤러 이만 이천구백 원에 치즈 링 추가해서 이만 사천구백 원 나왔어요.
어? 근데 생각보다 그, 그, 저는 불허하겠습니다.
괜찮나요?
소신을 지키겠습니다.
왜요? 소신이 뭐예요, 근데? <laughs> 소신이 뭔지 알아야지 지킬 거 아니야.
Simple is the best. 다양함을 주는 척 코스프레.
오. 저는 호하겠습니다. 엄청 좋다가 아니라 저도 하나에 좀 집중된 걸 좋아하는데, 근데 이게 부러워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세 번가 피자 준비됐느냐? 일 위.
일 위만큼 투표수를 좀 알려드릴게요.
네.
사십육 표.
에?
이번에 투표를 좀 저조하게 쳤네요. 네.
사십육 표가 일 위예요?
어쨌든 일 위니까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번가 피자는 되게 좀 뭔가 화려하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되게 화려하다.
색감이 아, 새우를 이제 겉에다 튀기는 경우는 특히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바삭한 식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하나는 새우가 작아서
어. 이거는 새우인가? 아, 새우구나. 네. 음. 여러분들 이거는 <laughs> 아, 아, 아 몰라.
네. 크게 보이게 하려고.
아, 그쵸 그쵸 그쵸.
대다수의 피자는 토마토의 향이 굉장히 강력하게 나는데 이거는 하얀 소스 그대로 하얀 향이 팍 나와.
크림?
크림 약간 오묘하게 맛있는데 조금 느끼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저는 물론 앞에서 우리가 세 가지 피자를 먹어봤기 때문에 지금 좀 물리는 감도 있지만 저는 이런 피자 안 좋아합니다.
야, 의외다, 야.
나는 뭐 많이 넣는다고 좋아하는 게 아니야.
<laughs>
나도 철학이 있어. 난 피자에 튀김을 올린다는 게 받아들여져요?
야.
아니 그럼 오징어 튀김도 올리고 나중에 뭐 떡볶이 집이랑 콜라보 할 수도 있겠다. 새우 알맹이 되게 지금 작습니다. 밑에는 지금 박살 났죠? 새우가 생각보다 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저는 일 위 치고는 별로였어요. 일 위라고 해서 나는 차라리 화려할 거면 엄청 화려하고 맛도 독특하기를 바랬었는데 그거에 비해 맛은 조금 지극히 좀 평범하고 이게 잘 어울리는 건가? 라는 생각도 좀 있어요. 지금 오늘 먹었던 피자는 전반적으로 맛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자, 어쨌든 투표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마라! 네, 형님들 사랑해요. 은상이라고 한 번만 불러주세요.
은상 안녕.
은상이 hi. 얼마입니까?
레귤러 이만 이천구백 원.
음? 그렇게 안 비싸네?
그래, 난 아까 너가 비싸다 해갖고 네 판 시키니까 비싸지.
그런 것 같다. 호불 한번 갑시다.
범부터 한번 가볼래요 그럼?
사실 이런 맛을 또 즐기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다만 근데 저는 아직까지 조금 아쉬운 게, 그리고 새우튀김 퀄리티 자체가 조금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음, 아쉽다.
그래서 그 부분이 아쉽고 개인적인 성향을 좀 슬그머니 보태서 전 불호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당하게 가겠습니다. 저는 불혹 하겠습니다.
어, 사십이에요?
맛있거든요. 하지만 조금 느끼하고 조금 내용물들이 따로 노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불혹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일단은 자, 제이케이 우리가 아까 약속했던 게 복권 꺼내보세요. 난 치즈볼 나왔어.
어, 진짜?
어.
쏜데?
또 꽝이야?
어!
너 진짜 운이 없. 난 또 치즈볼이거든.
뭐야!
치즈볼 열여섯 조각 받아서 먹읍시다. 그럼 마무리할까요? 오늘 칠 번가 피자 먹어봤는데 어땠어요?
조금 평범한 기준의 피자들이 많았었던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의 한쪽이었고, 또 한편으로는 피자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맛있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쫄깃쫄깃한 식감의 도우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상당히 높게 평가합니다.
오. 아무래도 프리미엄 피자와 피자스쿨 같이 엄청 싼 피자들 사이에 중간쯤에 있는 피자 브랜드를 경험해서 되게 그 부분은 좋았거든요. 근데 처음에 먹었던 페퍼로니 말고는 토핑이 되게 화려한 것들이잖아요. 물론 먹을 때는 다 맛 차이가 나는데 이 피자에 대한 기억이 난 잘 안 나요. 나 같은 사람.
맞아. 아, 정확해요.
되게 좀 깊이 있죠. 가슴을 때렸지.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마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댓글은 더입니다.
아, 내가 왜 웃었는지 알아?
왜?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그거 했잖아. 근데 너가 너무 진지하게 이해를 못하는 표정으로 갑자기 이런 거야.
<laughs> 아, 진짜 특이한 놈이다.